민규님.
네, 이니님.
오늘도 역시 컨디션 별로 구려 보이시네.
컨디션 10 핫하치. 이니님 내일 쉬죠? 내일 하면 제가 볼 때 저 죽어요. 대신 오늘 열정을 다해, 이만희. 오늘 제 생명을 끌어내서 이길 차례입니다.
아, 내가 방금
내가 점프 떠가지고 나는 W.
아니면 민규님 결단 내릴까요? 아니면은 뭐 오늘 만약에 이렇게 하는 거면 저는 영향가 없는 스크림이라 생각을 해서 이거 10시 것만 하고 12시 거 그냥 말씀드리고 취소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상대방이랑 다음날 할 걸 약속하고 하는 건데 취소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 사람들 방송을 망친 건데.
그럼 민규님은 이 판을 망쳤잖아요.
제가 더 집중해볼게요. 미안합니다.
진짜 힘들만도 해요. 제가 첫날에 8탕만 안 했었더라면 민규님. 첫날에 8탕 한 후유증이 지금까지 오는 거예요, 민규님.
이번 판 잘해보겠습니다.
민규님 갈리오 박으세요.
민규님 세탁하세요.
원딜 첼이랑 상대할 때 근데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이 다음 스크림도 어차피 이렇게 되고 할 거면은 다른 팀 스크림 없는 사람한테 양해 구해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하긴 한데 자리 바꿔줄 수 있으면.
져야 되긴 해. 근데
나 근데 저렇게 그렇게 한 민규 형 처음 보긴 하네.
야 민교가 2시 스크림 취소해도 되니?
난 상관없어.
그러세요?
2시는 취소했어. 내가 볼 때 12시는 해야 돼. 당장 20분 뒤.
12시는 만약에 할 수 있으면 하자.
교튜브. 아깝긴 하네. 그때 베인이 킬을 너무 먹긴 했네.
내가 근데 원래 민규 형이 아 컨디션 안 좋아도 뭐 그나마 할만하겠다 했는데 아까 민규 형 미드에서 그거 지르는 거 보고 솔직히 말하면 옆에 있었으면 빰 싸대기 말았긴 하더라.
미안하다 태민아.
<laughs> 오늘 좀 못 놀리겠는데 민규 형? 오늘 자꾸 그냥 미안하다고만 하니까 못 놀리겠는데.
클리드를 먹여라. 일단 제1악장이네. 클리드를.
그래, 내가 만약에 15분까지 0kill이지? 그럼 우리 팀 진 거야.
근데
다 시시기 박아. 야, top 너 카밀해. 나 미드 리산드라. 우리 다 클리드 취업시켜.
오케이, 그렇게
그런 거 하면 괜찮지.
그래.
근데 혼자 취업을 못하냐 혹시?
근데 혼자 안 되나? 그냥 적정글 저 뛰어면 들어가서 그냥 아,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혼자 좀 요술 좀 부리면 안 되나?
원래 그랬잖아.
보면 맨날 깨박이랑 반반.
원래 그랬네. 뭘 깨박이랑 반반이야. 깨박이 아까 나랑 3년 쳐놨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똑같던데.
이게 내 탓하는 이 두 명이 진짜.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봐서 궁금해서. 아니 류창은 그런 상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뭘 상상을 하냐면 나는 라인전만 집중하고 이제 클리드가 이제 저 야 유창이야 일단 잡았다 누가 먼저 와 이런 거 상상하는데 항상 나한테 다이브 안 돼?
난 첼미드가 타워 앞에서 나를 때리고 있으면 난 그때마다 클리드가 뭐하고 있나 맵을 봐. 그럼 우리 정글 먹고 있더라고. 그럴 때 보면 좀 아 이게 점수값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교전 다 이겼는데 그땐 교전하면 다 이길 것 같아. 지금 교전하면 다 질 것 같아.
아니 뭔가 우리 근데 나랑 형이랑 그게 줄어들긴 했다, 그치? 유충에서 그냥 걸어 걸어 이런 게 좀 맞지?
맞지? 그러니까 나 한타 하기 무서워서 파밍하는 챔에서 파밍만 하고 싶어.
CS도 개초 못 먹는데 뭔 파밍이야 라는 말이 있네요, 민규님.
김태민이 우린 좀 져야 돼 하고 우리 망했다고 얘들아.
아 맞다, 그때부터 시작인
저 새끼가 우리 나락 보냈다고 지금. 얘들아 이기자. 우리 김봉준 팀 이기면 돼. 우리 마지막 그냥 저력을 쥐어짜서 한번 해보자.
가보자.
일단 나는 오늘 컨디션 not bad야.
그래 일단 민규야 그러면 거울 보고 얘기해.
할 수 있어 민규야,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자, go go. 이즈 하면 11 할 건가요? 아니면 이즈 뺏기, 세라핀 먹기 둘 중 하나.
세라핀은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세라핀 드시고.
족 같은 거 하네. 족 같은 거 이즈.
아니면 그냥 11 원딜 시키는 건? 세라핀 서폿에?
11을 그 상태를 먹어야 되겠는데 그래도 되긴 하거든.
카시벤하고 사이랄 생각이긴 해. 어떻게 생각해?
그렇게 하자 그러면. 근데 사일 밴 당할 것 같은데.
야 살았다.
사일 한번 할게. 궁이 솔직히 맛있긴 해.
근데 이거 사일 안 하면 진짜 안 된다.
나는 여기서 하면은 비에고 리신 짜오긴 하거든.
제 생각엔 리신이나 비에고 둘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비에고 할게.
근데 비에고 떠먹여주기 힘들긴 해. 괜춘?
내가 알아서 해야지 뭐.
오케이.
일학장 취업시키기.
상대 CC 많아서 비에고가 날 수도.
취업시켜야 된다.
취업시키자 우리가 어떻게든.
사일 선pick 박았는데 창기씨?
나는 약간 이 구도는 원래 사실 오리아나 좋아해.
오리아나? 오리아나 해 그러면.
그러니까 파밍을 안 시킨단 말인데. 아 근데 탈리아도 좋아. 탈리아 오리아나 두 개 좋아.
근데 탈리아 많이 했으니까 오리아나 할래?
아니?
아니?
탈리아 하자 그러면.
근데 내가 볼 때 이기는 게 짱인 것 같아.
그래 아니 그
조이로.
애교용 10년.
이즈리얼 텔!
신도 사랑해요.
가보자.
스트맨!
미치겠다 진짜로.
쏟아져.
야 탈리아 노플.
안 보여.
응. 레오나 왔어?
탈리아 개피. 탈리아 텔도 없어.
타고만 먹을게.
응?
잡았어.
뭐 이거?
이게 김민교야.
잘 맞추네. 까비 까비.
꿀열매도 있어 여기. bottom 라인 밀고.
여기.
보면 좋아.
야 내려와줄게. 야, 용 와야 돼 얘들아. 싸움 날 수 있어.
응.
응.
나 이거 하나 먹으면 6.
어?
야, 여기 민규야 여기 보띠부터 질러줘도 돼.
야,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부터.
50 50 5 1 5 1 50 50.
되나? 아, 나 용해 죽겠다. 되냐?
아, 이거 못 잡았네.
아, 저거 못 잡나?
아, 레오나 노플이었네. 아, 이런 망했네. 아, 하나만 입으면 6인데.
아, 나 풀이 없어가지고.
나르 노플? <clears throat>
아, 500을 뺏는 게 나았으려나? 이걸 치네.
아니야, 이거 방금 내가 좀 애매하게 되긴 했어.
나르 노플이긴 해.
아, 나를 안 쪼인다, 이러면.
아, 안 갈게 이러면.
여기 있어, 오고.
50 이쪽이야.
나 라인 밀고 붙을 수 있어.
응. 아, 레오나 있네. 나 뺄 수 있어, 이러면.
응, 뺄 수 있어?
아, 형, 50 보자, 50 오는 거.
50 가는 중?
얘 원콤 내게 이기거든.
나르 출발.
형, 여기 50, 50, 50, 50. 얘 W 없어, W 없어.
나르 출발.
레오나 위? 근데 이제
형, 레오나 쫓아, 레오나 쫓아.
레오나 잡을만해.
레오나 풀 없어?
응.
띄우긴 했다. 나이스. 일단 내가 취업 한번 시켰어 우리 정글.
응.
나이스.
오케이. 좋다.
좋았어.
나 집 가다 텔?
이제 집 갔다 텔 탈 수 있어?
응?
이즈리얼 텔 탈 수 있어?
한 번 더 짤만할 듯?
집 가도 되고? 나 이거 되고?
얘 아직 노플이긴 해. 아, 거기 와드.
이거 유창이 형 그 라인까지 하고 둘이 바꿔, bottom이랑.
아.
응? bottom이 탈까?
이거 보티오가 나르 쓰면 그냥 개패.
응.
아, 나 죽었다. 여기 와든가 보다.
응, 나르가 와드.
쉣!
잘 뺀 것 같은데 이런 2초. 나 가는 중이요.
50 노궁?
나 있어가지고 더 안 올 것 같은데. 나 가는 중.
나이스.
뺄게, 뺄게.
50 노궁이야.
노궁이긴 한.
때릴만해. 아무것도 없는데.
3일 50 나이스.
얘까지 걸리겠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다 잡겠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아이요.
나이스.
데이요.
취업시켰다, 우리 비에고.
에이요.
어?
네, 이거 얘 싸우러 온다. 이거 다시 진영 잡추고 하이어 뒤로.
응?
응.
여기 왼쪽 보자 형. 오른쪽 보자. 오른쪽 보자. 레오나.
나 밑에 찍었어, 밑에 찍었어.
에, 레오나 노플. 다시 천천히.
다시 천천히 천천히.
어.
형 근데
텔
나 이거
레오나 노플.
다시 빼야
탔어.
봐줘야 돼.
되겠다. 우리 다시 채워가지고 꺼내와야 돼. 그 상태.
야, 여기. 야, 메가나르야. 빼야돼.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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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메가나르야.
우리 공쿨 좀만 돌리자 이거. 형 풀쓰지.
살 수 있나?
아, 이게 딱 걸리네.
아,
미안.
근데 나르 노궁이면은 민교 형 스킬 스쿨 어때?
나 다 돌았어.
나 W 5초.
아니야, 주자 주자 주자. 냉정하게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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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냉정하게 하자.
여기 와드 할게. 라인 밀어봐.
어.
적불로 먹는 중 50.
나 가줄 수 있어 민교 형. 나 가줄 수 있어.
응.
해도 돼 해도 돼.
이즈리얼이 왔어.
이즈리얼 없다.
응?
야, 50 노궁.
형 나 가는 중. 형 나 가는 중.
응?
가볼래?
나도 붙고 있는 중.
나 가는 중.
나도 붙고 있어. 민교 형 내 쪽으로.
아, 이게 안 걸려. 되나? 죽나?
하면 되나? 아, 죽었다.
레오나 노궁?
아비.
탈리아 노플?
미드?
11, 11 클리어?
야, 텔.
가자 가자 천천히.
나 레오나 노플, 레오나 노플. 어차피 텔 떨어져 이거.
아, 아깝다.
나르부터 때려야 돼.
얘들아 나르궁 조심해.
아, 망했다.
안 좋다 안 좋다.
아,
늦었다.
홀리 쉣.
궁을 좀 천천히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저 때려도 되는데 안 무빙해서. 때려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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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때려, 끝까지 때려, 이만치. 끝까지 때려, 쫄지 말고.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끝, 끝, 끝.
노플.
노플?
아, 잠깐만.
한번 살아. 나 오긴 왔어. 야, 얘 볼래?
레오나?
아, 얘 보자, 얘 노플, 노플, 노플.
잡았고.
아깝다.
용한타야 용한타.
아타카 시야 먹어야겠는데?
아래로 잡고 여기 형 나르 한번 보러 갈게 내가. 나 가는 중.
이제 아마 집타임.
아, 이거 bottom 길게 되겠다 이거.
텔 찍을 생각함? 텔 찍었어.
내가 밀고 바로 갈게.
나르 노플?
해봐. 나르 노플. 나르 걸어야 돼.
응?
걸긴 했어.
나르 일단 잘랐고.
나이스.
됐어.
맛있어?
야, 바로 집 찍고 타 가라.
응, 착각해.
top 2차 한다.
아, 여기 아타칸 쳐야 돼 이거.
내 아타칸 쳐야 돼.
어, 하나 쳐야겠다.
미드 빨리.
아, 나 미드라인 한.
아, 미드 아래 길에서 밀어.
아, 미드하고 미드 라인.
먹고 빼면 돼.
가가가 이제 다 빼.
나르 궁 나르 지금 그거 아닌 거고.
탈리아 W 빠졌다.
탈리아 W 빠졌대.
어?
나 스마 없어서 용은 줘야 되겠는데.
싸움 보자, 싸움.
미드라도 밀 수 있으면 미드 밀어야 되는데. 야, 나르 노플이야, 나르 노플이야. 아, 너무 구도 안 좋은데.
아, 한 바퀴 터졌네.
아,
이빠이게 싸움하러 올래? 나르?
가자 가자. 나르 노궁.
궁 없다.
나 공 14초?
저거 레오나도 노궁. 나르 노궁, 레오나 노궁, 오공 노궁.
50 노궁. 세라핀 노궁이라 되는지 모르겠네. 나 일로 내려간다.
어? 나 가는 중.
이거 오공도 궁 없고 레오나도 궁 없긴 해.
아, 여기 뚫기가 빡세다.
할만해.
위로 가야 돼.
나르도 없어. 없는 거 나르 없는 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어, 가는 중.
잡긴 한데.
어, 다 잡을만하다 이거.
야, 여기.
보자, 보자, 보자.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야, 이즈 터트렸어.
나이스.
이즈 터트렸어.
나이스. 내가
아, 존나 들어갈게.
가볼게.
2차 막을게.
나이스. 나 이런 미드할게.
나이스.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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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여기까지 잡아, 여기까지.
어.
가면서 패봐. 안 되나? 잡았다. 됐어.
뭐야, 이거.
가자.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끝까지 밀자. 이치 미니차 미는 거 도와줄게.
나 안 쳐도 되지? 나 이거 나를 한번 갈게.
안 쳐도 돼, 안 쳐도
얘 바로 싸워라, 류창아.
어?
그냥 싸워, 끝까지 싸워.
될 것 같아 그냥.
얘 노플이야.
다 할만해.
잡았어.
여기까지야?
나이스.
됐어, bottom에.
나이스.
어?
나
돼. 나와줘.
응.
상황 싸울게.
top 1대1이야 형. 응. 나르 노플.
네, 노플.
나 가질 수 있어요.
아, 됐어, 끝. 1차 근데 못 밀 것 같은데. 한번 살짝 볼게.
그러면 그 라인 받고 바꾸자.
내가 한 번 더 갈게.
갔다 갔다.
나와, 이거.
에, 탈리아 노플, 탈리아 노플.
어.
탈리아 나르 노플.
아.
다음 용싸움 이기면 이길 수 있어, 얘들아.
어.
아, 얘 나 못 따라올 것 같은데.
그래? 오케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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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와드 해주면 텔 찍을게.
근데 나르 작은 나라 아니었나?
나 레드 챙길게, 이거. 태민아.
아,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우리가.
나 그냥 여기 텔 찍고 나가줄게.
나 챙기고 여기 위쪽으로 나가줘. 위쪽 크잖아. 내가 나가 이마이 나가 위로.
가자, 가자.
C 쏠
조심해, 내가 나갈게.
에, 나, 레오나 조심.
야, 세라핀 빼, 세라핀 빼, 세라핀 빼.
천천히.
오케이, 여기까지.
야, 레오나부터, 레오나부터, 레오나부터. 여기 왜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응?
탈리아 맞긴 했는데 아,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근데 이거 진입각 안 나와. 아, 너무 안 좋아. 아,
이거 우리 갇혔어.
야, 바론 치러 와, 바론 치러 와, 바론 치러 와, 바론 치러 와.
바로 치러 가자, 바로 치러 가자, 바로 치러 가자.
W 10초, 8초,
버스 넣을만 하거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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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어?
5초.
온다.
top 가자, top 가자, top 가자, top 가자. 집 가지 마, top 와.
음.
이거 그 상태 집 가봐.
속도 내자.
그 상태 집 가, 그 상태는 집 가.
아. 텔 없다.
아, 괜찮아.
그냥 억제기 주고 여기서 막을게.
응.
쌍둥이에서 막아.
어.
교환할 만해.
셋이서 밀만하지.
어.
얘 끝내라 안 올 거야.
억제기까지 밀어?
억제까지 밀어, 억제까지 밀어, 억제까지 밀어.
밀어, 밀어, 쳐. 쫄지 마.
야, 이제 걸어, 이제 걸어, 걸어. 여기 이제 형, 나 걸어. 내 위치 보고.
응?
가자.
나 내 위치 보고 해, 내 위치. 나 간죠. 이제 여기 있다.
얘들아, 거기서 집 찍어 그냥.
이제 먼저 찍을게.
응, 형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응?
야, 걔 나르 top 혼자야?
끝.
이?
여기 조심해야 된다. 하이요.
응?
여기 와드만 해.
나 top 이거 노플인데 걸고 싶은데. top 뛰어봐, top 뛰어봐.
일로 와, 일로 와.
11 궁 키고 와봐. top 11 궁 키고 와봐.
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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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공표 출발.
잡았다.
잡긴 한데.
레오나 온다.
어.
괜찮아. 얘네가 치게, 얘네가 치게. 무조건 얘네가 치게.
미드라인.
미드 내가 할게, 미드 내가 할게.
아.
거기 자리 잡아 잡아줘.
아.
아.
자리 잡고.
아.
여기 있어. 다 조심해야 돼.
응.
이제 비전 빠짐.
야, 핑와 지울게.
여기 삼거리 밀어봐.
이거 삼거리 들어갈게.
나를 분노 마지막에 본 사람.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근데 분노 찼을 거야. Bottom 라인 밀었다, 미니나르로.
왜 굶겼을까?
아, 나 모르고 뭉쳤다. 이 놀릴래.
야, 이제 여기 있겠다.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형 피업하고 있어봐.
나 살짝 돈다.
민규 미드. 아, 돌아봐.
미드 갈까? 돌긴 했어.
아, 나를 분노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나를 분노 찼어,
나를 분노
나
찼어.
80, 80, 80,
메가나르야 곧.
야, 탈리아 노플.
80.
야, 아래로 와봐, 아래로 와봐.
야, 아래로 와, 얘들아.
아래로 밀어봐, 그 상태.
질러. 아래 질러, 아래 질러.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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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게.
야, 그 상태. 야, 50 decoy 없어, 50 decoy 없어.
어?
이러면 한 번 더 야, 핑크.
쭉. 여기 텔!
50 노플, 50 노플.
중간에 텔!
어?
나 아래야, 나를 빼면서 해봐, 빼면서.
어? 50 노플.
형 빼봐, 민규 형.
내 쪽 보겠다, 내 쪽 보겠다.
이제 존나 민교 뺄만하지?
아니 나 못 빼 얘들아.
이거 애들 와드 못 찍었나? 바로 나봐. 그냥 바로 뛰어봐 바로.
아.
아 근데 다시 싸움은 해야 되긴 할 것 같아 장로 그냥.
여기 와드였나 보다.
아.
어?
천천히 해보자.
탈리아 노궁 오공.
나 W 나한테 줘야 돼. 이호 누나.
아,
탈리아 오공 노궁.
나 궁 15초.
야, 뭐 이제 조심해, 이제 조심해, 이만희.
아.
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잘 터뜨렸다.
응?
물리지 마봐, 물리지 마봐, 물리지 마봐, 물리지 마봐.
아. 아.
내가 들어올 때 다시 진짜 밀어.
어,
응. 거기 안 밀리지? 얘네 용촉이야.
야, 때려 때려. 앞라인 쳐봐, 앞라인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쳐봐. 이겨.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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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니네가 이겨, 니네가 이겨.
때려, 때려, 때려.
누나 저기 봐줘, 누나 저기 봐줘.
응,
저기 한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진하겠다.
아.
장로 먹으면 나쁘지 않아 근데.
아, 나밖에 없었구나. 나 시간 오래 끌었어.
장로 먹었다.
됐어 됐어. 장로는 먹었어,
어.
바론 갈 거야, 얘네 바론
먹었어, 먹었어.
장로 먹었어.
갈 거야, 근데.
아깝다. 내 쪽으로 풀스 쟤들 아이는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아이 누나.
아, 애매했다. 몰라, 깔티시야 지렸어.
아니야, 잘했어, 누나 최고였어.
나 태어났어.
응. 얘네 바이게부터 먹었어.
어. 만천. 나이스. 빼 빼 빼. 세라핀 빼, 세라핀 빼.
응, 빼, 빼.
나이스.
아,
아,
와.
평타 안 났다.
까비.
나 없으니까 최대한 그거 해야 돼. 적당히 하다 빼야 돼.
다음 라인에 밀어. 밀긴 했다 포탑.
아, 이러면 끝이다. 끝, 끝, 끝. 이거 한 대 치고 끝이다. 끝, 끝.
아, 나이스 노플 빼고 끄다 끄다.
에이 나이스 노플.
끝, 끝,
이거
에이 이제 노플 끝
끝, 끝,
빨리 빼.
끝.
끝, 끝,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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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나
이제 노플이야?
막아줄게.
없어, 나 없어, 빼. 아, 때리면서 빼, 때리면서 빼.
이거 나 죽을
어.
때리면서 빼, 때리면서.
나쁘지 않아. 빼 빼 빼면서.
살까 살면 빼, 빼, 살. 나머지 살아, 나머지 살아.
어.
응.
나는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나르궁 조심해.
아 일단 나르궁 뺏고 한번 막.
이번에 나르궁 쇼부 본다, 무조건.
아, 얘네 못 끝내, 못 끝내.
오케이, 나이스.
이거 돈 먹어.
어.
미드 쪽으로 계속 그 뭐야, 우리 가져야 돼.
억제기 깔만 타워.
이거 옆.
나르
억제기 깔만해. 들어가봐,
야
그냥 들어간다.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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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르, 이거 메가나르 빠지거든.
들어가봐.
그냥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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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어.
응.
레오나
치자, 치자, 치자.
포탑 쳐줘.
여기.
타워, 타워.
응. 여기도 봐줘.
야, 뒤에 텔부터, 뒤에 텔부터, 뒤에 텔부터, 뒤에
뒤에 텔 봐, 뒤에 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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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부터, 뒤에 텔부터. 어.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나르 봐, 나르 봐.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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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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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르 잡았어.
이지도 노플이야. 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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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Nice!
나이스!
Nice nice. 김대비 씨발 존나 잘했다.
근데 우리 팀이 근데 이거래 이기네.
아
이래야 이기네.
근데 개빡세네 와.
이제 깨달았지, 클리드. 너가 이 정도 해야 돼. 이기려면.
뭐래? 아, 레드를 못 잡은 거구나.
아, 먹어질 줄 알고.
근데 그렇다기엔 레드 피가 500이고 스마가 10초인데?
방실 좀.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뭐야?
아, 강타가 있는 줄 알고 내 생각엔 여기서 평 강타 썼다고 생각하고 넘어간 것 같은데?
아, 나 그래가지고 이게 말이 안 됐다니까. 아까 내가 이거 와드 찍고 봤는데 5분이 존나 안 오는 거야. 이거 와드.
이게 근데 이게 내가 궁금해서 물어볼게.
그냥
우리 둘 bottom도 top도 밀리고 있잖아. 그래서 뭔가 내 입장에선 이게 바꿀 타임이 없다 생각했는데 있었나?
6분 2초 찍어봐. 지금 딱 swap 타이밍이야.
보고 있어.
대포 올 때.
대포 올 때랑 이거 류창이 형도 그냥 대충 하다가 집 가도 돼.
만약에 이거 그런 top bottom swap은 top이 힘든 경우를 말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이게 왜 하냐면 안 하면 top bottom 둘 다 포방이 뜯겨. 근데 하면 나르는 포방을 못 먹어.
맞아.
한쪽이라도 덜 먹자고 하는 거야.
그래서 top첼 상대로는 그런 거 신경 써주면 좋아. 류창이 형도 형 라인 상황 계속 콜해주면 좋아.
나 생각인지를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난
신기 오빠 화났잖아, 민규야. 적당히 패지.
장기형 하나에 반해. 아니 계속 근데 이고 싸움 하더라고. 그래서 참교육했어.
풀킬 따면 어떡해. 아.
왜 이고 배틀하지? 민창기 수구려야지.
민창기가 원래 너벨이었는데 너가 잘해줘서 지금 부들부들 중이야, 너 상대로.
진짜 뭐 김민교가 족밥인 줄 아나 진짜.
김민교.
어?
나는 상윤이 1pick에 이즈를 먹었잖아.
어.
그 심리를 나 분석해서 정확하게.
심리가 뭔데?
내가 이즈리얼을 종종 꺼냈기 때문에 야, 쟤 이즈 안 하면 뺏어가. 그냥 내가 쓸게 해서 한 거야.
너 이즈를 견제해서 뺏었다고?
어, 이거 내가 이즈리얼 한 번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김봉준 채팅이 이만희 방에 도배가 돼야 돼. 설명 니은 니은 아 좀 조용히 해. 뭘 밴해야 되지?
클리드 팀 이기는 방법 알려왔다고요.
태?
나는 상이 저 새끼 맨날 안 왔다 저지랄 한다.
그럼 이기지.
내 말이.
그러니까.
김태민을 취업시켜야 돼 얘들아.
이놈은 은하도 들놈이야.
취업시켜놓으면 알아서 주식해서 돈 벌어와 쟤는. 그냥 반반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도대로 막 안 패도 되니까 반반으로 좋은 피 상태로 유충 싸움 할 수 있는 거. 너 AP 할 거야 AD 할 거야? 나 요네 아칼리 빅토르 3개 중 하나인 듯? 여기서 지금 나가면?
아칼리가 더 나아 보여.
아칼리 줘.
근데 아까 아칼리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이번에 다시 만회할게. 가만히 있어.
민규 보여줘. 교칼리 괜찮아?
그게 뭔데? 브라움.
브라움.
와 나는 상은 시작됐다. 나만 지키면 이겨.
저기도 은하를 돌라고 하네.
규이루.
요이루.
그러지마 얘들아. 피곤이 확 몰려와.
막판이야 민규야. 조금만 힘내.
알았어.
아이애나 할까?
자크?
카직스.
근데 자크 하면 강 이길 것 같은데 갑자기 드는
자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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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크. 자크 좋다.
그렇지 않아?
자크 미쳤다. 자크 안 죽일 것 같음.
자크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
뚜벅이긴 하네요.
와 잔인해 김민태.
김민태?
김민태.
야 민태가 누구야 근데 나야? 태민이야?
새끼야.
역시.
너는 새끼야 민규고.
이거 거인이죠 이거. 초대 초오카타 쿄진이죠 자크.
연기하고 Q 쓴다. 잘 맞. 상황 파악.
상황 파악.
Good.
잠시만요, 민규 점프 한번 할게, 기다려.
예.
랩지 랩.
이거 아이템으로 할게요.
예.
한 번 더. 초오카타 쿄진?
버텨.
야 근데 이거 W는 그냥 할만해. 포탑 앞에서 언니. W.
야, 빠지는 척 할게. 나비.
그 거리 나오면.
아, 제가 먼저 하게 좀 기다려주면 안 돼요, 근데 민규님?
그럴 거야 그랬나?
W는.
야, 야 돼?
아, 마오 오면은 될 것 같아.
마오 와볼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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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와봐, 와봐.
야, 나 아칼리 팰게. 야 여기 난 괜찮아. 너네 그 3대2야 해.
잡아줘.
초 오카타 쿄진인데 아!
이게 나야.
뭐하지 얘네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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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2, 3초.
여기.
민교님 드세요. 오,
야 먹어 먹어 먹어.
슬로우 못 쳤어.
계속해 계속해. 야 계속해 계속해.
오케이. 야 우리 지인 살려.
아이고, 사장님, 상유 사장님.
이게 우리야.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돈을 이렇게 많이, 아이고.
<laughs> 전면 써야지.
2,000원 기한 뽑기.
이걸 처먹네. 민창기 미친 거지. 와 씨발. 야 이제 우리 교전력 떨어진 거 같으면 얘네 팀 잡아라. 존나 맛집이다.
아니 그니까 오리아나인데 어떻게 가? 아칼리 자크가 미드 갱 치고 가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 형들 게임 한번 할래요?
왜 와드 없을 텐데. 근데 와드 다 썼는데 여기다가.
자신의 미래도 모른 채 포탑골도 낭낭하게 뜯는구만 권상.
바로 가자 가자. 얘가 초 오카타 쿄진 등장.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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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무거나 때려 아무거나 때려 아무거나 때려 아무거나 때려.
잘 가라.
잘 가라. 아, 안 바꿔야 돼 안 바꿔야 돼.
우리 카이고 살아있어.
쿄진.
블루 먹고 등장해줄게 초 오카타 쿄진.
오케이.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야, 우리 카이고 살아있어.
여자 나.
기다려 기다려. 초 오카타 쿄진 이제 나온다 기다려.
내가 이걸 또.
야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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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나 기다려봐.
나 안 믿는데 근데?
아니야 보자 보자.
밀어 밀어.
내 2에 W? 나 W?
이리 와.
야 붙어.
아무거나 때려 아무거나 때려. 가 때려 이 새끼.
죽여 죽여. 나 3초 2초.
It's the season.
여배 잡아주세요.
부금 들으라 마지막 부금 들으라고. 아까비. 아 힐이 있네. 나 이거 밀고 빼.
아칼리 노궁.
바이 노궁.
스즈메.
<laughs> 밀어 밀어?
이거까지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야 야 3번.
네?
에 이러고 다이브 할 수 있나?
위급할 때 콜을 하고 하셔갖고.
아, 또 오카타 쿄진 등장해드릴게. 기다려봐.
구해줘.
갈게. 조 오카타 교진 등장. 양악.
왕 맛있다.
이제 둘이
야, 라인 swap하자. 라인 swap하자.
민교 형이랑 류창이 형이랑 바꿔도 좋아. bottom은 빼고.
쟤 닌탁 같다.
제가 이거
나 돌아서 유튜브 갈게.
나 top 쇼부 본다 한번.
나 안 보이게 할게. Top 쇼 봐. 근데 바이 top에 근처에 있을 수도.
나도 위 무비 땡길게 지금부터.
바이 노플이야.
럼블 노플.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미안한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너무 억울한 부분이었어.
말한다.
저 너무
bottom 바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쭉 뺄까요 그러면?
민교 형이 가면 될
아니 민교 형이 bottom 텔 타주라.
나 텔 타줄게.
응?
미리 찍어줘야 되는데.
안 찍었어. 봐봐 봐봐 천천히. 버텨 버텨.
바이 노플이야. 바이 노플 바이 노플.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이거 나는 상을 멘탈 나간다 내가 볼 때. 아, 이걸 처먹네 씨.
또 오카타 교진 등장.
이걸 처먹네 씨.
고마웁니다 민규님. 고마웁니다.
야 잡았어. 너 먹던 거.
오리아나 노플이요.
가까이 돼 top.
아니야?
오리아나 노플 노궁이요. 형수님 선 넘는데요 민교님?
힘값만 모아줘.
나 먹어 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가자. 나는 상은 스발라만.
이런 싸가지 없는.
킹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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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감만. 아, 안 움직여 몸이. 야, mid 막아줘야 돼요 누군가.
형 나 점프 한번 볼게.
근데 이거 캐틀 돈 많이 먹어서 아마 집 간 거 같아. 안 보여?
응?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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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타워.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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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형 타워 치고 dive.
타워부터 타워 타워. 바이 뛰었다. 바이 붙다.
바이 top. 마오카이 적불로 와봐.
아. 여기 ward가
진도 윗moving 해줘 진.
네, 싸움 난다 싸움 난다.
아.
뛰어.
야, 궁 썼어.
바이 Q 없어. 형 먹어.
뭐야?
아이고.
아니, 궁에 먹었다.
바이 궁도 쓴 거 같은데? 형 top 밀어?
캐틀 여기 있어.
네, mid 밀라는데 형 mid에 싸움 보자 이거.
Mid
천천히.
봐봐 얘들아 봐봐 봐봐 봐봐. 나 텔 찍었어.
마오카이도 빼면서.
어.
스킬은 다 빼주긴 했는데.
일단 잡았고.
나 다시 볼게.
천천히.
어?
난 안 돼.
우리 하나 없을 안 썼네.
잡음.
오, 오카타 교진.
나이도.
클리드
나이도.
클리드 자크를 풀어?
클리드 자크를 풀어. 자크 개추했습니다 제가.
민규님 빨리 쉬러 가세요 이제.
야, 그럼 우리 오늘 쉬는 거지? 12시 지났으니까 오늘 쉬고.
야, 오늘 스크림은 쉬어. 냉정하게 이거 한번 머리를 청소해줄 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을 많이 자야 돼.
그럼 우리 오늘 쉬고 일요일날 8시에 민규네 집에서 모이는 거다.
알겠어.
맞지?
그게 맞아, 그게 맞아. 그리고 일요일날 10시, 12시, 2시 하고.
바이바이. 고생했어요 다들.
고생했다.
얘들아.
아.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요즘 너무 그 컨디션이 안 좋았어. 저 좀 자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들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끝.